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호덕 딜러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더 뉴 카니발 이천이십 년식이에요. 어, 완전 마지막, 마지막, 정말 마지막 끝물에 나온 차량이고요. 오만 칠천 주행했어요. 고속주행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이 년간 오만 칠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어, 인승은 구인승이고요. 디젤 경유 모델입니다. 어, 럭셔리 등급인데 옵션을 좀 추가를 많이 해주셨어요. 음, 렌트 이력도 없고요. 정품 내비에 스마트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어, 판매되는 금액은 이천오, 이천사백팔십, 이천오백이 안 되네요. 이천오백이 안 되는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 아쉽네. 오토 슬라이딩이 없네. 그건 좀 아쉽다. 사고는 전혀 없던 차량이고요. 뭐 렌트 이력, 누유, 누수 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기본적으로, 어, 보증이 되는 차량입니다. 기아 오토큐에서 신차 보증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차량 가져가셔서 문제가 있다 싶으면 그냥 보증 받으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아이고. 옵션은 통풍 시트도 있네요. 운전석이지만, 운전석만 있지만 통풍 시트도 있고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접이 미러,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 브레이크네요. 주행거리 오만 칠천이백 주행했고요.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깨끗하고 차 좋네요. 이천만 원 중반대로 구인승 카니발 이 년 탄, 어, 카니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현옥 딜러였습니다. 바이바이.